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거듭남에 대해서 니고데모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니고데모는 잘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땅의 일은 바람과 같은 자연현상을 통한 거듭남의 원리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하늘의 일, 곧 그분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사실을 말해도 믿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예수님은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왔기에 하늘로 올라간다 라고 하시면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자신도 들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서 심판하실 때 모세가 매단 놋뱀을 쳐다본 사람은 모두 살아났습니다. 예수님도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대속의 죽음을 당하시게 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온 세상 사람들을 가리키는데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다음과 같은 복이 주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보면 첫 번째로 영원히 살고 멸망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심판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벌써 심판, 정죄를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로는 빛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두움에 속한 악한 일을 미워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진리를 따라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심판이 없고 성도의 삶은 구원과 영생, 빛과 진리로 충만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구원받은 자의 성도의 삶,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